그날 헌법재판소는 조용히 결정을 내렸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고 바람마저 멈춰섰다. 사람들은 말없이 스크린을 바라봤다. 비가 내리고 있었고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광장은 둘로 갈라졌다. 깃발이 휘날리고 목소리는 점점 커져갔다. 말없이 울고 있던 한 사람의 눈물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헌법이 불타고 있었다. 상징은 사라졌고 시대는 무너졌다. 산도 나무도 우리에게 분노하고 있었다. 불은 멈추지 않았고 연기는 하늘을 삼켰다. 바다는 조용했다. 하지만 누구나 알았다. 거대한 무언가가 오고 있다는 걸. 현실은 어제와 같았다. 무표정한 청춘들만이 그 속에 있었다. 그 어둠 속에서도 해는 떠올랐다. 누구도 태어나서 영웅이 되진 않는다. 불 속에서 만들어질 뿐이다. 광장은 하나였다. 하지만 그날 그 안의 목소리는 둘이었다. 같은 공간 속에서 사람들은 서로를 향해 등을 돌렸다. 같은 하늘 아래 우리는 서로 다른 깃발을 들었다. 바람은 모두에게 불었지만 그 깃발은 하나가 아니었다. 분노는 이념을 먹고 자랐다. 그건 단지 개인의 감정이 아니었다. 점점 번져나가며 거리 전체를 휘감았다. 눈빛은 설득이 아닌 공격이 되었다. 누구도 멈추지 않았다. 시선은 날카롭고 손은 막히지 않았다. 우리가 향한 건 상대가 아니었다. 우리는 서로를 적이라 불렀다. 정치는 사라지고 분열만 남았다. 말하지 않는 시대, 듣지 않는 사회. 남은 건 책임지지 않는 자들과 허무하게 텅 빈 의회뿐이었다. 같은 사건, 두 개의 뉴스. 말은 같았지만 문장은 달랐고 시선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알고리즘은 묻지 않았다. 너는 뭘 원하니? 가 아니라 내가 뭘 좋아할 것 같은지 만 골라줬다. 누군가는 환호성을 질렀다. 누군가는 조용히 나갔다. 남은 건 증오뿐이었다. 뉴스는 편집됐다. 어떤 단어를 쓸 것인지, 어떤 장면을 뺄 것인지. 그건 보도의 몫이 아니라 전략의 몫이었다. 같은 장면을 봤지만 누군가는 정의라 말했고 누군가는 조작이라 믿었다. 사람들은 진실을 따지지 않았다. 아니, 따지지 않으려 했다. 진실보다 자기 확신이 더 편했기 때문이다. 팩트는 지쳤고 프레임은 위로였다. 누가 뭘 왜곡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마음이 편해지는 쪽이면 그게 옳은 것처럼 느껴졌다. 알고 있었다. 이건 완전한 진실이 아니라는 걸. 하지만 그렇게 믿고 싶었다. 그렇게 믿어야 세상이 덜 흔들릴 것 같았으니까. 누군가의 말은 검증되지 않아도 퍼졌다. 속도는 진실보다 빨랐고 믿음은 댓글로 증폭됐다. 진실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 같은 식탁에 앉아 있었지만 누구도 서로를 바라보지 않았다. 말은 없었고 손끝은 각자의 화면을 헤매고 있었다. 그날 저녁엔 반찬보다 생각이 더 많았다. 정치는 하지 말자. 괜히 말 꺼냈다 싸우지 말자. 그렇게 한두 번 조심하다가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되었다. 평화는 있었지만 이해는 사라졌다.
아이는 말없이 일어났다. 눈도 마주치지 않은 채 방으로 들어갔다. 등 뒤로 닫히는 문소리가 그날 우리 가족의 마지막 대화였다. 같은 아파트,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퇴근했지만 우리는 점점 눈을 피하기 시작했다. 가볍던 인사도 사라지고 이웃은 낯선 존재가 되었다. 댓글은 말보다 빨랐다. 생각은 생략됐고 감정만 남았다. 한 줄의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걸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다. 유튜브 영상보다 더 많은 건 그 아래에 쏟아진 댓글이었다. 사실보다 감정이, 논리보다 조롱이 더 눈에 띄었다. 우리는 점점 서로를 설명하지 않게 되었다. 같은 사건을 보고도 각 커뮤니티의 해석은 달랐다. 같은 언어를 쓰고 있지만 전혀 다른 세상을 보고 있었다. 말은 넘쳤지만 대화는 없었다. 한참을 보고 있던 손이 천천히 스마트폰을 내려놓는다. 말이 넘치는 세상에서 그는 말하지 않기로 했다. 피로는 조용히 사람을 멀어지게 했다. 진실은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고 싶은 만큼만 보여주는 것이었다. 프레임은 그렇게 만들어졌다. 같은 장면이 어떤 이에겐 분노였고 어떤 이에겐 정의였다. 그들은 진실을 말한 것이 아니라 진영을 선택했다. 한 조각 잘린 영상은 짧은 말과 함께 퍼졌다. 진실보다 빠르고 거짓보다 믿음직스럽게 그 모든 프레임의 끝엔 누군가의 얼굴이 있었다. 우리는 프레임을 소비하며 감정을 입었다. 오래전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던 시간은 언제쯤 멈춰버린 걸까? 어쩌면 우리는 서로를 알고 있었던지도 모른다. 기억보다 오래된 연결처럼 그저 고개를 들고 서로를 다시 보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을지도. 우리는 다시 말할 수 있을까? 하지만 그 말은 지금도 누군가를 향하고 있을지도 모른다.